오늘 아침 어제 아침보다 기온이 사, 오 도가량이나 올라 있습니다. 완전히 평년 이맘때 기온을 회복했는데요. 낮 최고 기온도 어제보다 조금 더 오르면서 이맘때 잘 어울리는 포근한 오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하늘도 대체로 맑겠습니다. 아침 한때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 지방엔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지만 곧 구름이 걷히고 전국이 맑아지겠습니다. 구름의 이동 모습 보시겠습니다. 지금 하늘은 대체로 맑은 상태지만 일부 내륙엔 엷은 안개가 끼어 있고요. 순천에는 안개가 점차 짙어지고 있습니다. 이 부근 지나시는 분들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점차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오늘도 맑고 건조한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특히 동해안 지방을 중심으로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바람까지 다소 강하게 불겠는데요. 작은 불씨가 크게 번지기 쉬운 조건이니까 불씨 관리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 십육 도, 전주 십칠, 광주와 부산 십팔 도로 어제보다 조금 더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일, 이 미터 정도로 비교적 낮게 일겠습니다. 주말까지는 대체로 맑고 포근한 날씨가 계속되다가 일요일에는 차츰 흐려져 월요일에는 전국적으로 비가 조금 내린 뒤 기온도 뚝 떨어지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십일월 사일 목요일 케이비에스 뉴스광장 마칩니다.
오늘 산불과 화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